음, 새우살부터 한번.
ซอยแน่สองแสน
시판. 아, 네. 살리, 살리. 저쪽에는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네요. 지금 낮 열두 시인데요. 여기가 고원지대이다 보니까 그렇게 덥지 않네요. 그냥 초가을 날씨, 딱 초가을 날씨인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 더위 한풀 꺾이고 초가을 막 왔을 때 그런 날씨. 그냥 약간 덥지만 무난한, 예, 생활하기 무난한 그 정도의 날씨. 노점상 할머니한테 샀던 바나나입니다. 이것도 맛있어요. 엄청 조그만한데. 살라반에 가보려고 숙소를 나왔습니다.
남서쪽 방향입니다.
끝나면 오늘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개솔린 라카 타오다이 사파 스바이디 아니 파따라오 뺐냐
มักกะพอดมักชิลี่นี่
마카포 마카포 커이 약긴 커이 범이 파이 커이 범이 파이.
เออแม่แม่ เออเออ เอา เมื่อ ต้มเอาเมื่อ จี้ เอออันตะบอนอุ้ย
<laughs>
อันอุ้ยไฟเนาะอย่ากิน โตต้มเนาะบิ ตั้ง
아, 아, 커터 커터. <laughs> 익은 옥수수가 없네요. 옥수수가 있으면 좀 사 먹고 가려고 했는데 생옥수수라서 그냥 가야겠습니다. ສະບາຍດີ ກິນເຂົ້າໄດ້ບໍ່ ລາຄາເທົ່າໃດ
ລາຄາຫ້າສິບເກົ້າພັນກີບ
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징어도 있고요. 돼지고기. 소스가 있는데, 예, 소스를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건 마늘인 것 같고요. 마늘은 또 내가 좋아하니까. 아, 고추네. 고추가 매운 건지. 맵네, 맵네. <laughs> 비주얼은 그럴듯한데요. 음, 진짜 밑에 수프를 다 담아놨구나. 팽이버섯이네. 게맛살 같은. 뭔지 모르겠어. 일단 한 접시.
또 한번 먹어보고, 먹어보고, 시원하고. 일단 새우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새우야, 가짜 새우가 오징어. 한 입만 먹어. 허짜이 린, 허짜이 린. <laughs> 린, 허짜이. 어. 납. 린이 굉장히 쫄깃쫄깃하네. 돼지고기 특수부위인가? 돼지 혓바닥일 수도 있겠다. 이게 후짜이라고 합니다. 후짜이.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. 이건 린이라고 하는 거. 돼지 혓바닥 같기도 한데 다 먹으면 주인 아주머니가 울 것 같으니까 그만 먹어야겠습니다. 생각보다 먹을만 하네요. 일단 비주얼이 좋습니다. 여기다가 아니, 아니 파사라오 와오냥 신닭 신닭 아 신닭 아 신닭이라고 합니다. 타오다이 갑자이. 자, 이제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가봐야 돼. 오케이. 가격은 팔만 이천 깁이 나왔습니다. 큰 물 한 병하고 큰 콜라 한 병이 포함된 가격이 팔만 이천 깁. 신닭만 해서 아까 오만 구천 깁이었던 것 같습니다. 먹을만 하네요. 그래도. 새로운 체험도 하고. 음. 그 안에서 시장 안쪽까지 오토바이를 다시 끌고 들어왔습니다. 도둑 맞으면 안 되니까요. 아니 팍퐁와? 팍퐁? 악퐁? 맨? 아, 팍퐁.
ซอยแน่สองแสนตัวนี้เลย มาสิรุดให้มา
<laughs> 아니, 아니, 쓰냥.
มังเงาะ มังเงาะ เงาะ <laughs> อย่าลืมอย่าลืมแก ได้บ่เบอร์เศร้า มีแม่นเยอะสิไปจบแล้วเบอร์ห้าสิบอย่างนี่โลหนึ่งตอนนี้ เอาซอยแน่
응? 막너. 막너. 음. 막너라고 하는데, 씨만 없으면 좋겠는데, 씨가 있어가지고 먹기가 조금 힘드네.
อย่าให้เด้ ซื้อ ซอยแน่โลหนึ่ง ซื้อซอยแน่
응? 슬슬이네. <laughs> 능 킬로 타오다이.
โลโลหนึ่งเศร้าพัน
어, 거의 낀 야이, 보다이.
กินหลายไปได้ เอาซอย นี่ เอาซอย สิบพันจ้ะเอาซอย สิบพัน เอาซอยแน่จี้ แมน
어, 거의 낀 야이, 보다이. 시판. 음, 시, 시판. 아, 예. 아, 맛을 봐서 안 살 수는 없고, 씨만 없으면 먹을 만한데, 씨가 있어서 조금, 아, 맛보라고 해서, 예, 맛을 보고 나서 안 살 수가 없어가지고 영 점 오 킬로그램만 샀습니다. 만 끼에 영 점 오 킬로그램요. 사바이디 망고 능 킬로, 능 킬로 시시판 능 킬로 짝, 짝, 짝 능성 쌈, 시?
ประมาณสะสาม
쌈, 바 망고 타이버 보다이 커이 보다이 커이 커이 약긴 망고 때와 커이 보다이.
สามบ่ได้ แม่น โอ้อ่ะอ่ะอ่ะ
어, 짜오 짜오 빠, 빠 타이버. 원래 잘라주지는 잘 않는 것 같은데요. 예, 제가 잘라서 먹을 수가 없다고 잘라주라고 하니까, 예, 칼을 옆에 가게에서 빌려가지고 잘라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법자이 가이디. <laughs> 아니 파사라오
ลำไย
얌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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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낀 다이버
ได้
낀 용안인 것 같은데요. 얌냐이라고 하네요. 얌냐이 라카타오다이
ข้อหาข้อหาพันกี
성하반끼 성하반끼 이만 오천 끼. 알은 작은데 하나 맛을 보니까 맛있네요. 용안육이라고 해서 이게 한국에서 약재로도 쓰는 거. 일 킬로그램만 사려고 하는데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. 성하판끼.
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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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카 타오다이,
สาลี สิบพัน
시판, 어, 능성 삼 시 하, 시판, 능통, 능통. 옥수수를 한 봉지 사겠습니다. 네 개, 다섯 개 담겨 있는데 만깁이라고 하네요. 칠백 원. 갑자기, 갑자기라. 용안인데요. 어, 이렇게 껍질을 벗기고 안에 과즙을 먹습니다. 근데 과즙 안에도 예, 씨앗이 큰 게 들어있어요. 씨앗은 이렇게 뱉어내야 돼요. 씨앗만 없으면 아, 엄청 달고 맛있어요. 약재이기도 하고요. 씨앗 때문에 어, 과육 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